사십이 면쯤에 있습니다. 잠언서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실 텐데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을 예배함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와 소중한 믿음의 결단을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매체에서 구두쇠 일 등, 이 등, 삼 등을 선정하였습니다. 뭐 구두쇠가 뭔지 아시죠? 구두쇠. 예, 일 등, 이 등, 삼 등을 <clears throat> 선정을 했는데 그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구두쇠 삼 위는요, 잠이 안 와서 수면제 사다 놓고 먹기가 아까워서 그냥 잠들려고 하는 사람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옷이나 신발을 사, 새로 사놓고 아까워서 안 신는 사람, <laughs> 안 입는 사람 있잖아요. 더러 있어요, 그죠? 아이, 너무 좋은데, 아, 아까워갖고 이렇게 또 이렇게. 그런데 나중에 다 해집니다, 그죠? 신발도 어, 특히 그 축구화 좋아하는 그 저도 축구화를 전에 사놓고 아낀다고 좀 아꼈더니만 어 진짜 닳아지더라고요. 없어지고 막 나중에는 뭐 가루가 떨어지고 막 아, 그렇게 됩니다. 기왕 그럴 거랐으면 신고 막 열심히 찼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두쇠 이 위입니다. 구두쇠 이 위는 원고지가 아까워서 띄어쓰지, 띄어쓰기 하지 않고 꽉 채워서 쓰는 작가로 선정되었습니다. 여러분, 띄어쓰기 안 한 글을 한번 읽어보려고 하면 <laughs> 시급하지요. 띄어쓰기 안 하면 정말 정말 읽기가 힘듭니다. 드디어 대망의 구두쇠 일 위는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셨죠? 아유, 오늘 소고기국 정말 맛있었습니다. 늘 이렇게 귀한 음식을 준비해 주시는 분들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리고요. 좀 속이 울렁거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물 아끼겠다고 대변 보고 소변으로 밀어내는 남자가 선정되었습니다. <laughs> 예.
너무 아낍니다. 그죠? 어, 물론 아끼면서 검소하게 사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너무 지나치게 아낌으로써 이 불편함을 느끼면서 사는 것은 뭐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도 한 유튜브 채널에서 신혼부부가 결혼을 하고 서로의 다른 점들을 발견하면서 겪었던 사연을 어, 이야기한 어, 적이 있었는데요. 어, 그 중에 한 가지가 여름에 아내는 에어컨을 가급적 틀지 않으려고 하고 또 더위를 많이 타는 그 남편은 에어컨을 틀기를 원하는데 이 생각이 다르다 보니까 매 사, 그 상황마다 이 사사건건 이 감정 소모가 너무 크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뭐 다른 부분에서 지출을 좀 줄이는 한이 있더라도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좀 따뜻하게 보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내는 그 먹는 것은 반대로 생각하는 것이, 먹는 것은 이 건강하고도 관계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먹는 것은 좋은 거 먹어야 되고 대신 아끼는 것은 뭐 전기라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에어컨이나 이런 보일러, 어, 뭐, 그러니까 보일러 맞죠? 하여튼 이런 것을 아끼는 것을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사실 이게 조금 다른 가치관 때문에 좀 부딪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듣고 보면 둘 다 틀린 것은 아닌데 문제는 이 주제로 서로 이렇게 감정 소모가 크다는 것은 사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정답은 없지만 이게 잘 조율해서 아무튼 현명하게 살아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위의 사례에서처럼 우리 역시 생각보다 서로 다른 생각과 가치관으로 인하여 이 부딪히며 감정 소모를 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또 회사나 직장에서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아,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 좀 억울해도 당신이 무조건 옳습니다 하고 내가 먼저 숙이면 상대방도 부드럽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간에도 아, 내가 옳다라고 너무 이렇게 서로 어, 하면은 좀 갈등과 감정 소모만 깊어질 텐데 어느 한쪽이 양보를 하는 게 좋다는 것이죠. 때로는 내가 좀 억울해 보이고 이게 아닌 것 같아도 당신이 옳습니다 하고 그냥 해버리면은 생각보다 문제가 쉽게 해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먼저 양보하고 겸손하게 행동하는 사람이 지는 것 같고 덤탱이를 쓰는 것 같아도 나중에는 오히려 역전하고 승리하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을 갖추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실 때 또 우리를 보셨을 때에 얼마나 귀하고 소중할까요?
어, 오늘 그 저, 어, 애기 두 가정에서 왔잖아요, 그죠? 애기들 보니까 이쁩니까? 아니면 이쁩니까? 아유, 이쁘죠? 어, 여러분도 어렸을 때 다 그렇게 예뻤습니다. <laughs> 예뻤어요. 눈이 초롱초롱하고 얼마나 예쁩니까, 그죠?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혹시? 아니요. <laughs> 그래도 지금이 좋습니까? 아기 때 아무 걱정 없이 그냥 뭐 <laughs> 음, 음, 부모님이 해주는 대로 이래 살면 좋겠다 생각하시는데, 하긴 뭐 좀 커서 자, 내가 아, 그 뭡니까? 어, 자기 주도적으로 사는 것이 아무래도 뭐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예, 우리 교회는 아기로 돌아가고 싶은 사람이 별로 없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어, 자, 그렇기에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받는 믿음과 삶을 살아야 할 텐데, 오늘 이 시간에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된 믿음과 아, 삶이 되기 위해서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간략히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성실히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입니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성실하게 행하는 자의 반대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굽은 길로 행하는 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굽은 길을 행하는 자는 어떻게 보면 마음이 삐뚤어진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은 굽은 길로 걸어가는 사람이 되겠지만, 이 성실하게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한 내용이 바로 다음 십구 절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그러니까 성실한 사람은 열심히 일하기에 먹을 것이 많겠지만 굽은 길로 걸어가는 사람은 방탕을 따르는 사람이 되는데, 여기서 방탕을 따르는 사람은 세상적인 쾌락을 즐기거나 음행이나 헛된 환상을 쫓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믿는 성도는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비전이란 환상을 가져야 합니다. 그저 세상에서 머물러 버리거나 잠시 잠깐 즐기다 갈 그런 환상을 쫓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비전과 환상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십팔 절 말씀에서 언급한 성실함으로 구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비전을 가진 사람은 구체적으로 땀을 흘리고 또 수고하는 사람이고, 또 환상을 가진 사람은 수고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으며 어떤 대가를 바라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한 지혜로운 왕이 신하들을 불러놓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백성들에게 가르쳐줄 삶의 지혜를 연구해 오너라.
명령을 받은 신하들은 온갖 머리를 다 짜내어서 어, 결국 열두 권의 책을 만들어 가지고 이 왕에게 가져왔습니다. 대왕마마, 드디어 연구를 마쳤습니다. 이 열두 권의 책이 바로 삶을 잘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러자 왕은 신하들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아니, 백성들이 이 많은 책을 어떻게 읽겠느냐? 한 줄로 줄여가지고 오너라. 아, 그러니까 이 또 왕의 명령이니까 이 얼마나 이게 열두 권이나 했는 걸 또 이게 한 줄로 하라 하니까 아, 이게 고심이 되겠죠. 그래서 신하들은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결국 한 줄로 줄여가지고 왔습니다. 대왕마마, 드디어 한 줄로 줄여가지고 왔습니다. 그래, 그러면 말해보거라. 네, 공짜는 없다입니다. 공짜는 없다. 어, 명언이죠. 공짜는 없다. 그렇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어, 비전을 가지고 땀을 흘리며 성실하게 살면 누구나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면 미래는 바로 우리의 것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일과 땀이 없이 환상의 세계로 빠지면 사람은 결국 망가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아무리 하찮은 일이라도 하는 사람이 일을 안 하는 사람보다 훨씬 소중한 사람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오해하지 말 것은 열심히 일하고 은퇴하신 분들은 예외됩니다. 은퇴하신 분들은 그동안 열심히 수고하셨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되지 않습니다. 자, 둘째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충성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여기서 충성된 자는 바로 이 정의롭고 바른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충성된 사람은 바르게 돈을 벌어야지 투기와 편법으로 돈을 벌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지금은 돈을 당장 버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그만큼 어려움과 고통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에서 잘 보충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이게 무슨 말인가 라고 보면 조금 더 우리가 주석적으로 좀 살펴보면, 참고로 사람의 낯을 보아준다라는 것은 바로 무엇을 말하는가? 뇌물을 받고 불법이나 불의를 봐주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인간의 욕망과 탐욕이 존재하는 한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어, 현상이죠.
그래서 어떤 때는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성경의 말씀이 맞지 않고 오히려 투기하고 뇌물을 받고 편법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더 잘 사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절대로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에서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재물에 눈이 멀면 영안이 닫히고 또 판단력을 잃어버리고 자기 앞에 불행이 있는 것도 모르게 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우리가 실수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이 관점은 과정은 중요하지 않고 무조건 결과만 좋으면 된다는 인식은 절대적으로 위험합니다. 무엇보다 그 과정이 충실하지 못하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믿는 성도들은 비록 현실적인 어려움으로 인하여 또 세상의 방식으로 때로는 유혹 앞에 손을 잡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그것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잘못된 충성이면, 그리고 정의롭지 못하고 바로 서지 못해 있다면 언제든지 돌이킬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셋째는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에 주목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아멘. 자, 그렇다면 왜 사람에게는 욕심이 있는 것일까요? 결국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필요 없이 자기 힘을 믿고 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습은 믿는 성도들에게는 어리석고도 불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보면 이십육 절 말씀에서 잠언서 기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즉 자기를 믿는 것은 미련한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믿는 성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인정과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려면 자기를 지우는 일에 잘해야 됩니다. 자기를 지우는 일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자기 욕심을 버리고 자기가 쌓은 나쁜 벽을 깨트려 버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잘못된 것, 혹시라도 내가 나의 욕망이나 탐욕으로 또 욕심으로 인해서 어떤 잘못된 것들을 쌓고 있다면 그것을 허물어 버릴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때로는 자기 자존심도 철저히 깨트리고 욕망과 탐욕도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요즘도 우리 사회가 이렇게 뭔가 불공평하고 불의하고 좀 이렇게 뭔가 잘못된 모습들을 매스컴을 통해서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그렇게 나타나는 현실들이 빙산의 일각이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자꾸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 자기 욕심을 때문에 내려놓지 못하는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믿는 성도들은 비록 내게 좀 어려움이 있고 또 남들이 다 그렇게 한다 해서 나도 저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추구할 바는 세상의 어떤 가치와 어떤 관점이 아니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 성경이 하시는 말씀은 다른 거 보지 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 하나님만 의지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심을 고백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의 고백이 예배 생활과 기도 생활, 그리고 감사 생활과 구체적인 섬김과 나눔의 삶으로 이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사랑받는 자녀로서의 믿음과 삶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올 한 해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일부터는 이제 대림절도 시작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를 또 곰곰이 한번 믿음 가운데 생각하며 앞으로 하나님께서 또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지 또 기대하면서 신실하고도 인정받으며 사랑받는 성도의 믿음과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모든 일들에 성실히 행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정의롭고 바른 충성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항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된 믿음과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백삼십 장입니다.